오이. <laughs> 오, 참 깨끗한데?
안녕하세요. 세차요, 세차.
음. 뭔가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제 향수 냄새?
향수 냄새야?
네.
오씨.
좋은 차 타는데 이게 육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예요.
좋네.
그래서 거의 그냥 엔진 소리도 없고.
음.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한번 켜볼까?
네.
오, 육기통.
그,
육기통에 그 그르릉한 특유의 소리가 있네.
예. 근데 날카롭지 않아요.
음. 그치.
예, 웅장한.
약간 중후하네.
예.
기름 넣었다면서
앞에서 십 킬로미터
네.
다 안 차있네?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예, 다 안 넣었어요.
얼마치 넣었어?
지금 사만 원어치 넣었어요.
사만 원?
예. 아직 내게 아니니까 혹시 모르니까.
어.
그래서 가볼까요?
어. 마트로 갈까? 왜냐면은 이게 물건 사줘야 되니까.
무슨 물건?
우리 세차용품이랑 거치대랑.
싸 없어가지고 올 때는 이렇게 왔어요.
음.
여기 이렇게 올리니까 딱 맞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잘 떨어지잖아.
근데 요, 요러고 요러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왔어요. 예. 이러면 좀 눌려요. 근데 어쩔 때마다. 이제 갈게요.
음.
안녕하세요. 성남 사는 서른한 살 그랜저 차주입니다. <laughs> 네.
그랜저를 샀잖아. 어떤 모델인지 한번 소개 좀 자세히 해줄래?
그랜저hg 모델이고, 그리고 엘피지 차량이고, 그리고 삼천 씨씨 육 기통 모델, 모던 등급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엘피지가 워낙에 옵션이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그래도 웬만한 옵션은 있는 차량으로 골랐어요. 이렇게 뭐 통풍 시트도 있고, 제가 알기로는 파선 빼고 풀옵션이 아닌가 싶은, 그나마 이제 진짜 없는 매물 중에서 정말 있는 거 다 넣은 모델로 골랐었어요.
음. 어. 몇 년식이야?
여기 십사 년식.
이천십사 년식에 육만 킬로.
예, 맞아요.
얼마 주고 샀어?
요게 이제 차값만 천칠백.
차값 천칠백.
예, 진짜 비싸게 주고 산 거죠.
음.
호구에 천칠백이면은 진짜 호구.
편네. <laughs> 사실 천칠백이면 고려할 수 있는 선택지가 굉장히 많잖아.
<laughs> 그쵸.
아반떼 신차 개깡통을 살 수도 있고, 소나타 좀 감가 맞은 것도 살 수 있고.
그쵸. 요번에 나온 거 디엠팔도 어떻게 감가 맞으면 그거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 정도는 아닌가?
음. 깡통이고 좀 사고 몇 번 당한 거면 살 수 있을 수도?
그쵸, 그쵸.
음. 근데 왜 하필 그랜저 호구를 골랐어?
음, 그랜저를 타고 싶었어요. 그냥 그랜저라는 이미지도 좋았고, 뭔가 대형차를 탄다는 그런 프라이드도 있고.
음. 음.
왜냐면 제가 이제 쏘카라든가, 쏘카는 이제 요즘 안 탔고 그린카 왜 이렇게 공유 차량을 되게 많이 탔는데 드라이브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근데 여러 차량을 되게 많이 빌려서 타봤었어요.
음. 음.
근데 항상 진짜 모닝이라든지 이런 걸 타면은, 조그만 차를 타면은 무시하는 게 느껴져요.
음. 음. 음.
이게 진짜 느껴지는 정도로.
음.
그래서 아, 작은 차는 내 돈 주고는 사지 말자. 내가 비록 이제 빌려 탈 때는 이런 수모를 당하더라도 내 차 탈 때는 이런 수모를 당하지 말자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냥 대형차를 탄다는 그런 종합적인 거를 봤을 때 아반떼를 신차로 사고 뭐 그럴 생각 자체는 그냥 아예 안 했었고, 자연스럽게 일단 대형차, 그럼 뭐 그랜저, 그랜저면은 내 예산에 맞는 게 어느 정도 이렇게 하면서 좁혀 나왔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근데 너가 차를 사려고 한 이 년 정도 전부터 생각을 했잖아.
그죠?
사실 원래 처음 생각했던 게 엑센트였잖아.
맞아요.
<laughs> 엑센트 사러 갔다가 거의 그랜저를 사러 온 꼴이었네.
<laughs> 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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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근데 경차 이런 건 오케이. 아반떼급이나 소나타급 정도만 돼도 그래도 크게 무시는 안 하잖아. 그리고 이거보다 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고.
그쵸, 그쵸. 요즘 많이 그런 게 없어졌으니까.
근데도 굳이 굳이 대형차를 선택을 한다는 게 큰 차가 더 좋아서.
네, 정말 그거밖에 없어요.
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처음에는 유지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형이랑 상담할 때도 그때 최종적으로는 니로가 나왔고 막 그랬었잖아요.
음. 맞아, 맞아.
하이브리드로 가야 된다. 근데 정말 그래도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나 이 차를 좋아하냐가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음,
아, 니로도 정말 좋고 아이오닉도 정말 좋고 그러면 유류세도 절감되고 막 이러니까 정말 다 좋다.
음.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그러면은 내가 이 차에 애정을 못 줄 거면은 그런 차를 사도 되는 게 맞나 싶더라고요.
네, 이왕 한 번에 살 거 좋은 걸 사자.
예, 어차피 돈 쓸 거.
그러면 이제 케이세븐도 있잖아.
그쵸. 케이 세븐 일 세대를 진짜 사고 싶었어요.
근데, 근데 왜 케이세븐 안 하고 호구로 왔어?
매물이 없었어요. <laughs> 원래는 정말 첫 번째 초이스는 케이 세븐 일 세대 엘피지로 보고 있었는데 거의 없어요.
음, 음.
웬만해서는 다 이십만 넘어가고 막 이러니까. 근데 이십만 넘어가면은 사는 건 조금 그렇더라고요. 아무리 이제 키로수가 있어야지 좀 값이 떨어진다고는 하지만, 그래서 그래? 그러면 조금만 더 높여볼까? <laughs> 그래서 이러면서 이제 가다가 결국 이제 호구 육만 단 이렇게 그래도 좀 거의 사용감도 없는 이런 최신 차량을 사서.
<laughs> 진짜 깨끗하긴 하다, 근데.
예, 일단은 근데 아직은 제 차는 아니에요. 아직 뭐 딱지도 안 뗐고, 이 정도면은 나는 이후에도 만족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걸 인수하지 않을까?
고급스럽긴 하다.
그쵸. 이게 고급감을 주기 위한 어떤 소재를 덧발라냈대요.
음,
그래가지고 그게 엄청 세월이 지나면 잘 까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벗겨지는 게.
음, 음,
그래서 그게 그랜저 호구의 단점인데, 이거는 확실히 연식은 있어도 키로수 얼마 타질 않은 차니까 그런 까짐 자체가 없어요.
음.
지금 핸들도 보면 핸들이 진짜 잘 까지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핸들이 이게 새 거야, 새 거.
없어, 없어. 예, 그런 것도 좋았다.
보통 그랜저 호구하면 봐봐, 저기 봐봐. 여기도 그랜저 호구잖아.
그쵸.
근데 보통 그랜저 호구하면 생각나는 색깔이 뭐야?
흰색.
아니지. <laughs> 검은색이 생각나잖아.
<laughs> 예.
근데 왜 하필 흰색을 선택했어?
검은색깔 아저씨 같아서. 안 그래도 그랜저는 아저씨 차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랜저 호구를 내가 살 거야 라고 말을 하면은 그 아빠차 왜 사?
음.
다 그래요. 어, 우리 아빠차, 예.
나도 그랬잖아.
우리 아빠차 그랜저인데? 그랜저 호구인데 딱 그 모델인데? 그래서 내가 그랜저를 살 거지만 검은 색깔은 사지 말아야겠다.
조금이라도 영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예, 예, 예.
차 산지 이제 얼마나 됐지?
제가 이거를 금요일날 받았으니까 오늘까지 삼 일? 삼 일째 됐어요.
음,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자랑했어?
그럼요. 사진 다 뿌렸죠.
그랬더니 뭐래?
<laughs> 아니야, 이게 진짜 웃긴 게 다 몰라.
음, 뭘?
어떻게 다 몰라? 진짜 차를 정말 조금이라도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 그랜저라는 거를 바로 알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어.
근데 어느 누구도 이 차가 뭐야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아, 진짜?
아, 이거 소나타야? 라고 뭐 제일 먼저 물어보니까, 아, 내가 지금 낸 돈이 얼마인데 이걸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이거 소나타야?
어. 음.
아반떼야? 이러니까, 아, 그냥 아반떼 샀으면 몰랐겠구나.
아, 진짜?
<laughs> 아반떼 살걸?
아, 이게 사람들이 생각보다 차를 모르는구나.
<laughs> 예, 진짜 모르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여자분들은 그냥 이게 뭔지 자체를 몰라요, 그냥.
음, 음. 그냥 현대 마크만 보고 너 나이를 보고 아반떼니 소나타니 이런 거 찾겠거니.
응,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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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아예 그냥 모르는 정도.
음, 너가 이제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큰 차 사고 싶어 했잖아.
그럼요. 아니, 이제 그 사유 중에 하나 있는 거지. 그게 큰 그건 아닙니다.
어제 소개팅 했잖아.
예.
그때 차를 끌고 나가고 싶어 해서 좀 약간 급하게 산 감도 있잖아.
어, 그쵸.
약간 차를 끌고 나왔어.
없지 않죠. 끌고 안 나갔어요.
아, 왜, 왜?
혹시라도 이제 음주를 할지 모르니까.
음주를 하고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그러지 마세요. <laughs> 일단 그래서 차 얘기를 하긴 했어요.
아, 진짜? 차 샀다?
예, 예. 아, 근데, <laughs> 아니, 이게 자랑을 못 멈추겠는 거야. 내가 <laughs> 내가 처음 만난 상대한테도 나 그랜저가 있다, 나 그랜저 차주다.
어. 그랬더니 여자애가 반응이 어때?
근데 자기도 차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 진짜?
예.
아, 동갑이라 그랬나?
예, 맞아요.
음.
그래서 어, 본인도 차가 있다고. 그래서 그거는 깜짝 놀랐어요.
음. 어, 뭐 있대?
그분은 아반떼 에이디를 신차로 샀었대요.
아.
그래서 아, 내가 아반떼 샀으면은 똑같았겠다. 그랜저니까 아, 그래도 이제 믿음직해 보이지 않았나, 기댈 수 있는 남자로 보이지 않았을까?
음, 그 여자분도 차 얘기하는 거 싫어하진 않았어?
그러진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너무 들떴거든요. 나 어, 이름도 지어줬고 어, 어제 받았고, 그래서 흥분해가지고 얘기하느라고.
어. 애프터 하기로 했어?
하지 않을까요?
그랜저 타고 가겠네?
아, 그럼요.
이제 아반떼와의 급 차이를 보여주겠네. 이게 너와 나의 차이다. 처음 샀을 때 얼마 주고 샀어요?
저 백이십만 원.
아, 백이십만 원. 거의 거저로 주고 산 거나 마찬가지네요.
어, 맞아요.
아, 근데도 이제 고장 하나도 안 나고.
고장 지금까지 뭐 난 건